대한민국에 처음 기차가 돌아다니기 시작한 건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 일 한강을 건널 철교가 없었던 당시 노량진과 제물포를 잇는 삼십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대한민국 철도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철도의 역사는 부끄럽게도 일본에 의한 역사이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경인선 철도는 일본의 잔치였으며 경부선 철도공사도 일본이 벌인 사업이고 그 선로 위를 돌아다니는 기관차 역시 일본산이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지하철을 개통한 영국보다 백십 년이나 늦은 천구백칠십사 년 개통된 대한민국 최초 지하철 종로선 역시 일본 히타치 제작소의 객차를 수입했고 일본의 철도 제어 기술이 이용됐습니다. 대한민국의 철도 기술은 케이티엑스가 처음 달리기 시작한 이천사 년까지만 해도 프랑스의 떼제베를 도입해야만 했던 열악한 수준이었지만 아이엠에프라는 굴욕을 당한 한국의 기술 수준을 개무시하면서 기차나 왕창 팔아먹으려던 프랑스의 기대와는 다르게 대한민국은 고속철도 주요 부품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이천구 년 대한민국 자체 개발 모델인 케이티엑스 산천이 탄생하기에 이릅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현재 설계 최고속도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인 케이티엑스 산천보다 더 빠른 해무가 머지않아 대한민국을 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해무의 설계 최고속도는 이전보다 약 이십칠 퍼센트 더 빨라진 시속 사백이십일 킬로미터인데요. 세계에서 네 번째로 빠른 고속열차가 국내 기업, 국내 기술을 통해 탄생하는 겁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케이티엑스를 타보신 분들 중에서 왜 여기선 속도가 느려지지? 라고 생각했던 구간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익산부터 시작해 전주와 여수로 이어지는 전라선을 자주 이용하셨던 분이라면 확실하게 느끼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통신기술 때문입니다. 고속철도가 빠르게 달리는 비결은 단순히 빠르게 달리는 열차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무선통신망을 활용해 열차를 제어하는 열차 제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케이티엑스가 일부 구간에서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야 했던 이유는 구간마다 열차 제어 시스템 통신 방식이 다르고 이로 인해 열차를 제어하는 시스템 또한 기술과 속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십이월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한국형 열차 제어 시스템 케이티씨에스 투 개발에 성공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됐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총 사백사십억 원을 들여 고속주행이 불가능했던 전라선에서 케이티씨에스 투를 시범 운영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세계 최고 수준의 고속철도와 열차 제어 시스템을 동시에 수출할 수 있게 되면서 일본과 프랑스 등 우리보다 한참 앞서 있던 철도 선진국과 대등한 수준에서 수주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한국의 고속철도 수주에 일본이 도움을 주게 된 점도 긍정적입니다.
오십 년 무사고를 자랑하던 일본의 신칸센이 재작년부터 안 내던 사고를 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 일본에서는 신칸센의 신화가 무너졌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철도로 인정받던 신칸센. 그 이유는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 개통 이후 단 한 번도 열차가 멈춰서거나 중대결함이 발견된 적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지난 이천십칠 년 운행 도중 타는 냄새와 이상소음이 발생돼 승객들이 불안에 떨었습니다. 점검 결과 차체 부품의 심각한 균열과 함께 정비를 소홀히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열차 운행을 중단시키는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자칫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될 수 있었던 이 사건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이천십팔 년 유월에는 신칸센으로 사람을 치어 죽게 만들고도 삼십 분 넘게 운행을 계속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다시 한번 일본 열도가 충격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시험에 나선 새로운 열차 제어 시스템. 만약 이 년 동안 큰 사고 없이 안정성이 입증될 수 있다면 연간 이백오십조 원 이상 규모의 세계 철도 시장을 우리가 장악하는 것은 물론 고속철도의 종주국인 일본을 누르고 올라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면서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